최근 이영지가 진행하는 웹 예능 차린건 쥐뿔도 없지만 1화에는 수빈이 게스트로 출연했다. 수빈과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던 이영지는 대뜸 수빈에게 "저 이 이야기 꼭 하고 싶었다. 답장을 안 하기로 유명하시지 않느냐라고 물었다. 수빈이 어떻게 알았냐라며 놀라자 이영지는 나도 그렇다라며 메시지 답장을 안 하는 것에 대해 크게 공감했다. 이영지는 난 굳이 내가 마지막으로 대답해서 어색해지는 것보다 상대방이 대화를 마무리해서 끝내는 게 좋다고 생각한다라며 대화 도중 메시지를 읽지 않는 이유에 대해 설명했다. 수빈 역시 이영지의 말에 동의를 표했다. 수빈은 메시지가 올 때 핸드폰에 알림이 뜬다. 미리 뜨는 메시지 내용을 이미 알고 있으니까 안 궁금하다라며 지인에게 메시지가 온 것을 아는데도 굳이 보지 않는 이유를 전했다. 또한 수빈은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을 경우에는 영상을 다 보고 답장해야겠다 생각하다가 다음 날이 될 때도 있다. 그때는 답장하기에 미안해서 또 안 읽게 된다라고 덧붙였다. 일명 안읽씹을 자주 한다는 두 사람은 서로를 굉장히 반가워했다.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무례해 보일 수 있는 행동이라 남다른 고충도 있었다. 이영지는 수빈에게 그럼 나처럼 대인관계가 박살 났겠다라고 말했고 수빈도 고개를 끄덕였다. 동시에 친구가 없다고 고백한 이영지와 수빈은 서로에게 동질감을 느끼며 하이파이브까지 해 결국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.